원래 마지막 세트는요, 관객들을 위로 초대해서 마지막을 보여드리는데요. 그동안 저희 게스트로 와주셨던 분들, 그리고 제가 감사드리고 싶은 분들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마지막 공연이기 때문에 아하, 잠시만요. 예. 혹시 아까 저희 인트로 음악 들으셨던 거 기억나세요? 네, 인트로 음악 한 번 더 들려드려 볼게요. 이거거든요. 이거를 우리 낙지님께서 만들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헬렌쇼 첫날 헬렌쇼를 제가 기획하던 때에 제가 부탁을 드리지도 않았는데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감사드리고 싶은 분이 우리 개홍, 우리 남편. 네. 극한 직업이에요. 매우 극한 직업입니다. 5일 동안 밤낮으로 일하고 금요일 저녁에 또 와서 이 일을 해야 되고, 이 여러분이 앉아 계신 이 의자 다 세팅을 전부 다 매번, 그리고 포스터, 배너 모든 걸 항상 우리 개홍님이 해주고 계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랑 함께 해주셨던 우리 게스트 의재, 제시카, 보라, 조단, 개홍, 제임스, 레리, 마리암, 의재, 이안, 기용, 아담, 현애, 루크, 브라이언, 샘, 제이, 써니, 태양, 케빈, 회정, 세라, 그리고 그 외에 많은 visitor들도 있었죠. 싱가포르에서 온 분들, 스페인에서 온 분들, 그리고 또 여기에 와주신 관객으로서 또 무대에 섰던 분들도 계세요. 뭐 희정, 지윤, 뭐 세비, 주영, 종국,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헬렌쇼가 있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Thank you for supporting me and doing it. It was impossible without you guys. Thank you so much. And last set will be everyone who was in the show before. 우리 게스트였던 분들 다 올라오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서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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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올라오신 분들 없나요? 네. 안 올라오신 분들? 예, 여기 일자로, 일렬로 <laughs> 네. 그 전에 이제 그동안 저랑 같이 함께 해주셨던 분들인데요. 제이! 박수 한번 주세요. 레리! 재홍! 태양! 둘째! 보라 and 제이! 네. 마지막 세트는 여기에다가 혹시 우리 관객 중에 함께 하고 싶은 분 계시면 올라오세요. 기회입니다. 혹시 이 무대를 함께 나누고 싶은 분은 올라오십시오.
오.
크리스!
우와.
네, 또 오세요. 예. 잠깐만. 기영 어디 갔지? 기영?
와,
일정이 좀 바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로버트, 성실, 크리스, 준석. 그리고 이렇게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대부분 한국어가 가능하지만 우리 제이를 위해서 English will be doing bilingual, English and Korean.
제
포맷은 골라주세요. 손 들어볼게요. 에스켓 또는 Meanwhile. 에스켓 손 들어볼게요. Meanwhile. <laughs> 그러면 혹시 제안하고 싶은 거 없으면 에스켓.
오케이 오케이.
에스켓. 혹시 모놀로그 하고 싶으신 분? 모놀로그 하고 싶으신 분? 에스켓 설명드리면 모놀로그 한 명이 나와서 자기 true story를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럼 그걸 가지고 improv scene을 꾸밀 예정입니다. 영어, 한국어 다 같이 쓸 수 있고요.
오.
모놀로그가 영어면 영어 씬으로 하고 모놀로그가 한국어면 한국어 씬으로 하고.
음.
이제
아, 아,
혹시 궁금하신 거 질문 받습니다.
<laughs> 저기 뒤에
사춘기 어떻게 보내셨나요?
아, 대박, 대박, 대박. 어떡해.
아, 그런 거야?
중복되지 않는 거, 중복되지 않는 거.
중복되지 않은 거?
뒤에 한 명 더 손 들었었어요.
아,
네.
동양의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양의학?
한의학 뭐 동양의학.
아, 동양의학.
동양의학, 한의학. 고르실까요? <laughs> 사춘기 또는 동양의학?
아, 둘 다 혹시 얘기해도 되나요?
오, 네.
제가 동양의학은 제가 최근에 나이가 드니까 몸이 아파오더라고요. 그래서 위가 좀 원래 약한데 그 위가 약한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그 좀 방법을 찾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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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의원까지 가게 됐어요. 근데 한의원에 재밌는 게 뭐냐면 거기 그러니까 9시 타임에 가면은 이제 할머니나 아주머니들이나 되게 한 50명, 막 70명 정도 분들이 옹기종기 이렇게 앉아 있어요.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게 손발 다 내밀고 침을 맞는데 이제 그냥 약간 복덕방처럼 이제 뭐 어떻게 지내, 뭐 먹어, 막 이런 <laughs> 얘기 막 하시는데 그 얘기 듣고 있는데 그 약간 힐링되는 것 같기도 하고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게 하나 기억에 남고 또 하나 저 사춘기 때 저는 그 대학 입시 때문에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고민이 많다가 어느 날 이제 원래 체육 시간인데 좀 애들이 자유롭게 다니다가 제가 좀 빠져나와서 학교 뒤에 있는 그 마을을 좀 배회를 했어요. 배회를 이렇게 하다가 고민이 한참 많아서 그냥 배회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그렇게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상입니다.
김주사 이리 좀 와봐. 아이고, 이게 한의원이 그렇게 용하다니까. 거기서 며느리는 좀 말 좀 잘 들어? 아유, 좀 머리 건드려 말이야. 안 돼.
내가 귀가 잘 안 들려. 다시 한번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줘.
아!
여기가 그렇게 좋은 한의원이라고.
아이고, 귀도 해결이 안 되나 봐.
귀는 발에다 맞아야 되나?
그런가 봐.
아, 손에다만 맞아가지고 안 되는구나.
내가 여기서 한 10년을 맞아보니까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입는다고. 좀 쳐, 내가 좀.
오, 하네 하네. 침 오네.
이거 한의사한테 얘기하면 안 돼야?
김순자 고객님, 김순자 고객님,
김순자네요, 김순자.
여기 정보 잘못 적으셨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오세요, 어머니. 여기 다시 적으셔야 돼요.
그래, 그렇지. 내가 할아버지인데, 우리 마누라 이름을 적었어.
할아버지? 순자. 아이고, 마누라.
우리 마누라가 아파. 대신한 거예요.
내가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러는데 이렇게 하면 손이 아프나 안 아프나?
몰라. 저기다 심어놓고 있는데 잘 녹는다고 하는데.
할머니, 아니, 할아버지 마누라 대신 맞을 수 없어요.
이제 마누라를 데려올게.
아니, 그러셔야죠. 아.
자네 마누라 돌아가신 지 뭐 얼마나 됐는데.
아니, 이거 돌아가셨다고요?
아, 그렇지.
치매야, 치매.
아, 우리 마누라 나가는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아유, 이거 어째 어째.
내 이름이 뭐더라?
아유, 이 양반 또 이러네, 또 이래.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여기.
그 침으로 안 되겠었어. 아이고.
마누라, 마누라, 우리 마누라요.
가자.
마누라요.
김 박사.
예.
내가 어느덧 침 연구를 한 지 20년이 되었네.
20년, 20년만 밖에 됐어요.
박 박사.
예, 여기 안에 보시죠. 여기 툴 여기 있어요.
그래. 금침이구만.
예,
아니, 아니.
오!
아,
아, 그치.
아, 침, 이 침.
아, 그치.
침 받들 같대죠.
어.
이거 했어요.
나?
다 났잖아요.
박사의 잠깐만. Thank you very much.
제가 원래 전공하기를 물리치료를 전공했거든요.
오.
그래서 아까 의학이 나와가지고, 근데 우리가 물리치료를 할 때 실습을 할 때는 사실은 좀 이렇게 근육을 다 보고 뼈를 봐야 돼서 좀 이렇게 팬티만 입고 이렇게 스포츠 브라 입고 다 옷을 벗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 남자끼리, 그러니까 뭐 저는 좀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 그때는 막 막 못하겠어가지고 이렇게 남자끼리 막 그렇게 study room이 있었는데 스터디 해가지고 서로 막 이렇게 팬티만 입고 뭐 이렇게 위에 반팔만 입고 이렇게 했던 그런 기억이 아까 동양의 하니까 좀 떠오르네요. 야, 우리 오늘 무슨 근육을 하고?
아, 근육 오늘 삼두박근, 이두박근.
삼두박근.
내가 근육 그거밖에 몰라.
삼두, 그치. 삼두 이두랑 calf muscle, biceps, triceps.
다 영어네.
그렇지, 영어지.
동양의학인 줄 알았는데 다 영어네.
이 영어가 기반이긴 해 사실.
아, 그렇구나.
이두박근, 삼두박근 다 하면 돼.
아, 그렇구나. 야, 나 일단 다 벗었는데 그럼 되는 거야?
아니 너무 다 벗지 말고.
아, 왜?
약간 잠깐만, 그건 입고 와. 속옷을 입고 와.
아, 창피하나? 아, 진짜.
속옷을, 아, 속옷을 안 입어, 속옷을 안 입어 어떡하냐.
니 그래갖고 어떻게 먹고 살래?
야,
어?
자, 신입생 여러분 들어오세요.
아무튼 오케이.
신입생 여러분. 자, 여기가 바로 신입생
잠깐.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아이고,
다 벗어. 다 벗어.
아이고, 아이고.
다 벗어.
다 속옷을 입으세요.
좋아.
다 속옷을 입으세요.
아, 속옷 다시 입어야 돼요?
아, 예, 예, 속옷을 입어야 돼요.
아니 집에서 안 입고 왔는데.
꼭 이런 일 있어. 팬티 꼭 발에 걸려가지고 꼭 이런 사람 있어.
뭐 남자끼리인데 어때?
아유 그래.
그러게.
아이,
열심히 열심히 공부하려고.
왜 혼자 옷 입고 있어?
아니, 그래도 우리가 친해지고 나서 뭔가 이렇게 얘기를.
어? 그럼 우리 안 친하다는 뜻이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우리 안 친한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
선배 진짜 서운하다.
아니, 그건 아닌데, 잠깐만. 야.
나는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아, 나 이제 속옷 다시 입을래. 야, 양자 이렇게 친해지는 기다. 벗어라 빨리.
내 생각.
아, 그래?
아, 빨리 빨리 벗어요.
예, 맞아요.
오, 근육.
어우, 어우, 어우.
와, 와우.
오, 몸 좋네.
오. 아니 이렇게 좋은데 이거 왜 숨기고 다니셨어요?
아니 너무 드러내면 좀 그렇잖아.
아, 부끄럽네.
혹시 형이라도 불러도 될까요?
그래?
형.
그래 오늘은 대퇴골부터 시작해볼까?
어우, 어우, 네.
어, 예, 오케이.
아, 이렇게 땀이 나지?
여기부터 일단.
오우.
오, 야. 야.
오.
야.
저는 그 약간 한국 그 서양과 동양의 그 이게 옷 없이 그냥 서로의 지낼 수 있는 그 수준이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이게 예를 들어 예전에 전 회사랑 그 이사님이랑 출장 갔었는데 막 샤워할 때도 문 안 닫고 문 두 개 있는데 둘 다 안 닫고 <laughs> 막 샤워하고서 거실에서 그때 우리 같은 숙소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한번 그 대표님이랑 온천 갔어요. 온천 갔는데 일본 그 출장 가서 온천 갔는데 저 이렇게 방에서 우리 막 짐 내리고 막 그냥 뭐 좀 막 정리하려고 했는데 대표님이 그 안에 막 로브 같은 거 있는데 그거 입고 한 20분 뒤에 만나자고 문 앞에서. 그래서 진짜 알겠다고 그랬죠. 문 열고 숙소 들어갔는데 화장실은 뭐 싱크대, 변기 끝. 그래서 샤워가 어딨지? 알고 보니 그래서 뭐 그냥 아무튼 모르겠는데 로브 입고 나오니까 이제 온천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샤워나 이렇게 그 목욕실은 뭐 샤워는 없고 그냥 온천에서 거기서 그냥 목욕탕으로 개념으로 그냥 거기서 막 씻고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이게 대표님이랑 있길래 되게 막 한국 온 지도 얼마 안 됐고 이제 같이 출장 가서 그래서 같이 내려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근데 이게 그런 그 대표님도 옷 다 벗고 있고 저도 막 아 이제 내가 안 하면 <laughs> 이게 더 이상한데 그래서 같이 옷 벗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쿨하게 그냥 하려고 그랬죠. 그래서 막 물속에 들어가고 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막 물 들어갔는데 진짜 삶은 것처럼 땀 뻘뻘 나면서 근데 되게 그냥 쿨하게 대표님 앞에서 그냥 근데 이게 너무 힘든 것처럼 보이니까 너무 티가 나가지고 대표님이 이게 땀 났으니까 이제 뭐 이제 다른 데 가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바로 냉탕으로 가서 시간을 보냈는데 아무튼 되게 이게 문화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English?
English ちょっとだけだよ。
あー、ダメですか。
ダメです。
あー、残念ですね。
残念です。
와, 어떡하지?
박사위 여기 처음 와봐.
예. 아버님 여기 일본 말밖에 안 된대요.
아빠 일본어 더 못해?
못하지.
아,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よろしく。
일단 오라는 것 같은데.
아, 됐 です.
どうぞよろしく。
들어가도 です.
です。
이게 알아서 놀겠어.
です。です。準備です。次です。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미정아, 나 준비됐어. 벗기만 하면 돼.
어, 벗자. 어.
아, 보통 괜찮.
박사위 쪽팔려도 얼른 벗겨놔.
아니 근데 저희끼리는 괜찮았었어요. 근데 아버님도 괜찮으신 거죠?
우리 한 가족이잖아.
우리 가족이야.
우리 가족이잖아.
아, 괜찮은 거죠?
왜 이렇게 낯을 가려?
얼른 뭐해? 얼른 뭐해?
아, 제가 외국에서 와가지고 조금
아, 아,
내가 등을 잘 밀어. 앉아봐, 등 밀어줄게.
잠시만요.
조금 시간이 필요해. 아빠 잠깐만. 어, 괜찮아.
준비하겠습니다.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래, 그래, 우리 사이 잘한다. 우리 사이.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죠?
어.
그렇지, 우리 사이지. 이게 우리 사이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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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시원하다. 이렇게 하는 거 맞죠?
그치, 그치. 맞아. 이거 시원한 거야. 맞아, 맞아.
아, 시원하다.
그렇지.
아, 너무 좋다.
아유, 그래, 그래.
아, 너무 편하다.
물이 더 뿌려줘야지.
아, 사실 아, 사실 저희 온천은 속옷을 입어도 괜찮습니다. 입어주시. はいはい。
아,
ください。ありがとう。
물이 좋으니까 맨몸에 닿으면 더 좋지.
그래. 이게 다 추억 아닌가, 추억 박사위.
맞아요?
사실은 저는 저 사람은 직원이 아닙니다.
아,
아유, 다시 벗어, 다시 벗어,
아리가또.
이게 뭐라니까.
다시, 다시.
え、皆さん、家族タンです。家族タン。Everyone together.
아,
みんな together.
네?
家族タン。
何あなたの英語は上手ですか?
어?
뭐라고 하는 거고?
진짜 가족 패스. 어? 뭐라고 한 거야?
박사위 일본 사람이야?
예. 저 사람 일본말 못해요.
뭐야 여기?
여기 사기꾼.
어쨌건 한번 들어가 보자고.
아니,
아니 이거 잠깐 물 믿어도 되는 거야? 물은 믿어도 되는 거야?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두 사람 다 직원이 아니고 제가 진짜 대표님입니다. Trust me.
사실은 이 사람은 우리 사기꾼이에요.
이 사람은 나는 믿으세요. Trust me.
버티세요.
내가 처음 만난 사람, 내가 진짜 가짜.
아, 사실
야.
가짜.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
이게 말로만 듣던 그 일본의 그 문화구만.
이게 뭐냐면 이해했어요.
나요? 또 나요?
이게 바로 그 만담이라는 거예요.
So how was Japan?
Oh my gosh. Everybody spoke Japanese, no English. They asked me to go into the hot tub, and then they asked me to take off my panties, and then they asked me to wear it back, and then another guy came by and saying everyone was lying to you, so I had to take it off, take it back on, take it on, off, on, off. I don't know what's going on, and it was really hot, so I got it burnt.
어.
Man, Asia's different.
LC! 우리 같이 한번 나와주세요. 같이 한번 나와주세요. 네, 헬레나의 쇼에 같이 해주셨던 우리 게스트들 그리고 우리 친구들, Thank you for coming. Thank you for being with me. Thank you so much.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헬레나의 공연이었습니다. The last Hellena's show. Thank you. 네, 사진 하나 같이 찍을까요? 사진 하나? 일단 음악을 틀고 우리 의재님이 만들어주신 헬레나의 쇼 테마송. 감사합니다. 아! 우리 이 헬레나의 쇼가 가능했던 거는 또 이 판타스틱 시어터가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우리 알렉스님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